안녕하십니까. 김승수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고운으로서요. 담덕, 태왕과 어렸을 때부터 이 준마호로 지내서 많은 이 조력자입니다. 물심양면으로 조력을 하는데, 제가 현재 맡고 있는 역할은 고구려 사람으로서 후연에 들어가서 이 거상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후연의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이 고구려 쪽으로 전달해주는, 예전으로 얘기하면 세작이죠. 혈제린 스파이고요. 네. 그런 역할을 하고, 저희 아버지는 계연수라는 분으로서 고구려의 세도 정치가입니다. 그분의 아들이고, 후에는 어떤 정치적 갈등으로 인해서 담덕과 정말 철천지 원수가 돼서 끝까지 투쟁을 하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풍발이라는 역할을 맡은 정호근입니다. 이 풍발이라는 이름이 감독님한테 배역 이름을 맨 처음에 듣고 나서 일반적이지 않는 어떤 뉘앙스를 또 받았어요. 이름이 풍발, 그러니까 조금 이름 같지 않다는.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아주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물론 이태곤 씨하고는 상당한 대립 구도에 있는 장수고요. 개인적으로 내가 태곤이 좋아하는데 왜 이 드라마 재밌게 항상 서로 으르렁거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분이 상당히 인생 역정이 상당히 굉장하신 분이더라고요. 하여튼 어디까지 풍발에 대한 이 이야기가 이 드라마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놈이 칼은 제법 쓰는구나. 어디서 온 놈이냐? 나는
네, 안녕하세요. 이태곤입니다. 광개토태왕 담덕 역할을 맡았습니다. 저도 이 작품 하면서 역사 공부를 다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17세, 18세부터 왕이 된 후에 한 39이 되기까지, 그때까지 모습을 그릴 예정이고요. 단순히 광개토 태왕이 땅에 욕심이 많아서 그 정복전쟁을 어떻게 펼쳤는가, 제 생각에 또 촬영을 해보니까 단순히 영토를 넓히기 위한 전쟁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중점적으로 그릴 예정입니다. 재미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히 우리 후연국을 능멸하다니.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후연의 태자 모용부 역을 맡은 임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태왕 광개토의 오랜 숙적인 후연국의 태자이다 보니까 굉장히 걸칠 것도 없고 두려울 것이 없던 한 남자가 담덕이라는 커다란 적을 만나면서부터 갈등하고 담덕이 잘못되기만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는 그런 남자고요. 아마도 끝없이 담덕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경멸하는 그런 인물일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본인 스스로가 더 괴로워질 수도 있는 그런 인물이고, 저 개인적으로는 연민을 느끼는데 드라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민을 느끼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놈이 장수들만 골라서 쏘다니.
후연황제가 직접 20만 대군의 이끌고 엿새 전에 후연의 수도 중산을 출발했다고 한다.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후연 황제를 직접 죽이는 것이.
군사 200으로 어찌 대군을 대적한단 말이냐? 장군, 대군을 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후연 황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구려 왕실의 최고 어른이자 광개토 태왕의 큰아버지인 고모장군의 딸 야변 역을 맡았습니다. 아버지가 장군이다 보니까 굉장히 남자 못지않은 배포와 또 용맹함을 갖춰서 광개토 대왕이 전쟁을 할 때 길잡이가 돼서 많이 도와주면서 연민의 감정을 갖게 되는 광개토 태왕의 연인 중에 한 명을 맡게 되었습니다.
너희들은 다리 위에 기름을 고루 넓게 뿌리고 우리는 다리를 끊을 수 있도록 다리 중앙 난간 사이에 기름 주머니를 설치한다. 황제의 행렬이 다리 중앙을 넘어서면 그때 불을 놓는다. 여기 있는 누가 발각된다 해도 주저없이 불을 놓아야 한다. 그것이 설령 나라고 해도 죽어 화형이 돼서라도 반드시 후연 황제를 죽일 것이다.
지금이라도 용서를 비하면 널 살려주마.
살고 싶었다면 이 자리에 오지도 않았다.
짐에게 목숨을 구걸하고 나의 신하가 된다면 네 놈을 살려줄 것이. 마지막 기회다. 마지막 기회라고 했다.
절대 나 혼자 죽진 않을 것이다. 네 놈을 죽여 저승길 길잡이로 삼을 것이다.
뭐라?
지금이다! 쏴라! 어서 쏴라!
모양수! 내가 네 놈을 죽여 저승길 길잡이로 삼는다고 했지!
이놈이!
뭘 꿈을 빨리
빨리 걸어!
안녕하세요, 김규철입니다. 다들 감독의 잣대관계에 있는데 저도 뭐 그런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들으면 보시고요. 말갈 족장을 맡고 있는 설조안 역할입니다. 우리 팀의 패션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아니, 이 새끼들이 이게...
빨리 족쇄를 풀어라. 어서! 이놈 목을 따버리기 전에 어서 족쇄를 풀어!
죽여라! 이놈이 죽이고 싶으면 죽여!
이대로 여기 빠져나갈 수 없다. 어서 칼을 버려. 어서! 시끄러! 고구려놈이 뭘 안다고 떠들어. 나 설조안이 기껏 이런 노예상인 놈들 따위를 두려워할 것 같으냐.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도망을 쳐. 단단히 요절을 내서 수용소에 쳐넣어! 여섯 개! 여섯 개 어디 있나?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여섯 개. 불러 계십니까?
이것들이요 새로 들어왔으면 이 여섯 개님한테 문안 인사부터 올려야지. 아우, 여기도 다 나름대로의 법도가 있는 데거든. 이 여섯 개한테 그렇게 뱁새 눈뜨고 덤볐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다 이거야.
돌비수 역할의 김정현입니다.
가다 이제 사람까지 죽이냐?
돌비수라는 인물은 아까도 포토타임에서 간략하게 보여드렸듯이 돌팔매질 하나만큼은 신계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뭔가 다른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민으로 잡혀가고 광개토 태왕을 만나서 위기 때마다 광개토 대왕을 도와주면서 끝내는 이런 광개토 태왕의 호위 대장으로 남게 되면서 아주 훌륭한 증인으로 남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개싸움을 시켜주십시오. 개싸움. 개싸움.
네, 안녕하세요. 김정화입니다. 제가 맡은 캐릭터는 말갈족의 공주 설치 역할을 맡았고요. 공주지만 전장에 함께 나가서 나라를 위해 싸우는 용맹스러운 공주고요. 나중에 담덕을 만나게 돼서 사랑을 하게 되지만 설도완과 담덕의 대립관계에서 굉장히 고민하고 마음 아파하는 그런 캐릭터 맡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담주 역을 맡은 조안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요, 광개토대왕의 담덕의 동생이고요. 고구려 공주고, 이제 나중에는 오라버니와 그리고 나라를 위해 후연으로 제가 가요. 그래서 약간 스파이 공주 같은 <laughs> 그런 역할이고요. 굉장히 착하고 그리고 오라버니를 생각하는 마음이 깊은 그런 공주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지은입니다. 제가 맡은 역할은 고구려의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국상의 딸인 도영 역할을 맡았는데요. 옆에 계신 이태곤 씨의 담덕과 사랑을 나누고 아버지와 담덕 간의 그런 정치적인 그런 대립구도 속에서 갈등과 또 수많은 그런 위기를 특유의 현명함과 지혜로움으로 잘 극복해 나가는 강인하고 아름다운.